안녕하세요. 세상에 둘도 없는 리뷰 둘리뷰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짜자잔, 요렇게 세 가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부터 본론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짜잔! 누가 봐도 아시겠죠? 현대인이 가장 많이 고통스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수면장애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날 새벽 일찍 일어나야 되는 때에는 막 저녁 8시, 9시부터 누웠는데도 잠이 안 오죠. 잠이 안 와서 막 그 휴대폰 보고, 그래도 또 휴대폰 최대한 안 보려고 눈을 계속 감고 양을 아무리 세도 잠이 안 와가지고 누워있다가 날밤새고 출근하는 분도 많으실 거예요. 특히 간호사들은 교대 근무를 하다 보니까 맨날 이제 수면 패턴이 바뀌잖아요. 자는 시간이 바뀌기 때문에 집에 암막 커튼을 해주면 참 좋지만 자취방의 상황이라든지 여럿이 사는 곳이라면은 내 마음대로 이제 커튼을 조작할 수가 없어서 안대를 많이 써요. 근데 제가 안대를 이것저것 써봤는데 제일 아쉬웠던 게 뭐냐면요, 이게 머리 뒤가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앞에서 얼핏 봤을 때는 티가 안 나는데 옆에서 보시면요, 제 머리가 앞뒤로 엄청 튀어나와 있거든요. 예전에 수영할 때 수영하다가 갑자기 수모가 찢어졌다니까요. <laughs> 헤엄치다가 갑자기 수모가 다 찢어지는 그런 대참사를 겪었던 머리 사이즈인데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안대를 여러 가지 써봤는데 이게 머리 조절이 안 되니까 머리 눌려가지고 이거 안대를 끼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눈 위에 이렇게 얹어만 놓고 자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그러면은 한 번만 뒤척이면 안대 바로 떨어지죠. 근데 이 널스토어의 절대 침상 안정 안대는요, 여기 뒤에 이게 사이즈가 조절이 돼요. 저는 최대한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절대 침상 안정 안대를 최대한으로 늘려서 이러면은 약간 여유가 좀 있죠. 이렇게 했을 때. 근데 진짜 나는 진짜 최대한으로 해서 이 정도야. 그러니까 이 안대밖에 못 쓰겠어. 제품을 더 살펴보자면요, 여기 메쉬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통풍이 돼가지고 눈을 딱 가로막았을 때 너무 갑갑하지도 않고요. 제일 재밌는 건 여기 센스 있는 문구잖아요. 절대 침상 안정이라고 해서 의학 용어로는 ABR이라고 하는데요. 간호사가 아닌 친구들한테 선물을 해도 그냥 이 문구 자체가 센스 있고 재밌어서 선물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안대를 이렇게 끼고 있으면은 나 절대로 건들지 마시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제품으로는 이게 룸스프레이예요. 룸스프레이 이름도 좀 재밌어요. 스테이블이라고 해서 절대 안정과 비슷하죠. 그래서 스테이블한 공간을 만들겠다는 그런 의미로 만든 것 같은데요. 명함처럼 나와 있는 사용 설명서를 잠깐 읽어볼게요. 사용 방법이 잠들기 전에 20cm 정도 거리를 두고 옷이나 섬유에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뿌려주시면 되고요.
토탈 용량은 100cc예요. 성분을 같이 볼게요. 정제수, 에탄올, 향료, 라벤더, 네롤리 이렇게만 들어가 있어요. 간호사가 만든 제품이라서 그런지 일단 성분 자체가 너무 착해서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벤더가 숙면 유도한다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아시죠? 이 안대를 끼고 이 주변에 이불이나 베개 쪽에 이런 걸 좀 뿌려준 다음에 이렇게 자면은 정말 숙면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 제품은 도대체 뭐냐 궁금하실 텐데요. 가족들이랑 같이 사는 경우나 아니면 기숙사 사시는 분들 있죠. 10시, 11시 이때도 자고 있는데 얘를 흔들어서 깨워야 할지 아니면은 그냥 자도록 내버려 둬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얘 아침에 새벽에 출근이었던 것 같은데 왜 아직까지 자고 있지? 이러면서 흔들어 깨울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문고리에 내 근무를 이렇게 잘 때 걸어두는 거예요. 나 이분이 출근이니까 낮에 늦잠 자도 깨우지 말라, 나이트 출근이니까 낮에 자도록 내버려 두라, 뭐 이런 의미잖아요. 중간에 자다 깨는 일이 없도록 서로 이렇게 매너 있게 문고리에 걸어두는 센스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저같이 그냥 자취생들 있잖아요. 혼자 사는 사람들은 사실 이거는 뭐 문고리에 걸어놔도 누가 봐줄 사람은 없잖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나이트 때 잘 때 웬만하면은 이제 무음 모드로 해놓고 자긴 하는데 깜빡하고 무음을 안 해두고 자는 경우 있죠. 그러면은 뭐 낮에 뭐 불시에 갑자기 전화가 온다든지 아니면 카톡이 온다든지 이러면서 이제 깨는 경우가 가끔 있잖아요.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 대빨 나오는 표정으로 이렇게 해서 셀카를 찍어요. 셀카를 찍어가지고 내 카카오톡 프로필에 딱 이렇게 해두면은 얘 지금 건들면 안 되겠다 <laughs> 이렇게 누구나 알아차릴 수 있죠. 이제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재밌는 상황이라면은 썸남이나 썸녀가 이번 주 토요일에 혹시 저녁 같이 드실래요? 근무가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했을 때 나 진짜 뭐 이렇게 보내면은 따다다단 그린 라이트고요. 나 사실 데이인데 이런 거 막 보내면은 이거 그냥 저녁 같이 먹기 싫다는 의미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알아서 눈치껏 이렇게 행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숙면 유도하는 이 널스토어 제품은 간호사가 아니더라도 경찰, 소방과 뭐 다른 교대 근무하는 직종들이나 잠 잘 못 자는 친구들한테 이렇게 패키지로 선물하면은 센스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네이버에 널스토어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오거든요. 이제 거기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숙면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